그 다음에 네 번째는 혁신 균형 발전 노선을 확실하게 채택해야 됩니다. 아쉽게도 감각이 전부 수도권 감각, 서울 감각으로 좁혀져 있어요. 운동장을 넓게 못 쓰니까 대한민국에는 혁신 거점이 없습니다. 서울 밖에. 서울 밖에 혁신 거점이 없으니까 점점 운동장을 좁게 쓰게 되고 성장도 막고 저출생도 심화시키고 격차도 확대하는 아주 중요한 구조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걸 극복하는 리더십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떡을 나눠주는 식으로 해갖고는 이게 부족하고 안 됩니다. 혁신 거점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그 혁신 거점에 혁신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그 생태계를 지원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 혁신 균형 발전을 하지 않으면 저출생 문제도 해결이 안 됩니다. 초과밀, 초스트레스 속에 집 구하기도 힘들고 여유가 없으니까 결혼을 자꾸 미룹니다. 미루다 보면 결국 저출생의 원인이 됩니다. 저출생 문제가 그 수도권 일극체제와 굉장히 밀접히 관련이 돼 있다는 걸 우리가 인식을 하고 혁신 균형 발전을 하되 혁신 거점, 떡시루를 만들어주는 혁신 거점 전략을 피고 그걸 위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됩니다.